장마철을 맞이해서 비와도 막 신을 수 있는 슬리퍼, 조리, 샌들 이런 거를 좀 서칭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한 개가 내 레이더망에 걸렸네. 짜잔. 여러분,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늘 제가 좀 포기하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아침에 사랑의 택배 기사님께서 갖다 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하고 진짜 즐거운 마음으로 밖에 나가서 언박싱 하려고. 나가기 전에 간식 몇 개 챙길게요. 자몽. 오늘은 날씨가 서늘하다고 해야 되나? 가을 날씨처럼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맛있겠죠? 이거 실온에 놔두고 한 좀 이따가 먹으면 맛있거든요. 하나만. 커피 마시기 전에 초콜릿을 하나 먹고 커피를 넘기면 완전 장난 아니에요.
Black balloon, don't be sad. One day you'll learn to fly
하늘 봐. <gasps>
through the wind, through the storm. One day you'll fly alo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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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틀 동안 비가 많이 왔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좋고 또 선선해요. 습기 없고. 그래서 들고 나왔죠. 이거 들고 너무 기분 좋아서. <laughs> 장마철을 맞이해서 비와도 막 신을 수 있는 슬리퍼, 조리, 샌들 이런 거를 좀 서칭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명품부터 완전 reasonable한 그 어떤 street 느낌까지 막 이렇게 서칭을 하다가 한 개가 내 레이더망에 걸렸네. <laughs> 완전 꽂혔거든요. 너무 예쁜 거예요. 매장에 바로 뛰어가려고 뒤졌는데 전국 매장에 전 사이즈 하나도 없음. 근데 이제 다행히 공홈에 딱 하나 있었거든요. 뭔지 궁금하시죠? 정말 정말 오랜만에 루비통을 하나 사봤네요, 여러분. 루비통은 한국 공홈이 따로 있어요. 근데 한국 공홈에 물건이 있던 건 아니고 해외 네트워크에서 이렇게 아무튼 여기 친절하게 보이나요? 화살표 여기를 뜯으면 되네.
짜잔. 여기 이제 종이백이랑 같이 요렇게 고이 포장돼서 요렇게 주셨네요. 여러분 이럴 때 있지 않아요? 뭔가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포기했다가 그게 되거나 내 손에 들어오게 되면 몇 배로 더 기분이 좋은 거 있잖아요. 어떤 사연이 있었냐면 제가 이거를 보고 먼저 공홈에 들어가서 사이즈를 딱 한 개 찾았다 했잖아요. 근데 일단 그 사이즈가 제 사이즈는 아니었어요. 한 치수가 큰데 슬리퍼는 작은 거보다는 조금 큰 게 낫지 이렇게 저를 설득해서 일단은 딱 구매를 시작했는데 결제 누르기 직전에 갑자기 컴퓨터가 정신이 아무튼 나갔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는 깜짝 놀라고 다시 이제 접속해서 들어갔는데 그 물건이 없다고 된 거예요. 왠지 제가 구매한다고 걸어놨다가 사는 사람으로 돼 있나 싶어서 제가 좀 고민하다가 전화했거든요, 루비통에. 방금 결제를 누르기 직전에 컴퓨터가 이상해져서 제가 구매하려고 제 이렇게 정보가 걸려있진 않네요 이랬는데 걸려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이제 개인 그 결제창을 저 메일로 보내주셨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게 국내에서 오는 게 아니고 해외에서는 한계가 있다고 잡히는데 이게 다른 데서 먼저 가져가 버리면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거의 못 받는 거 아닌가요? <laughs> 여러분 그런 거 아닌가요? 그리고 오게 돼도 2주에서 최고 3개월이 걸린대요. 근데 여러분 지금 6월인데 샌들 같은 스타일인데 6월인데 3개월 지나면 9월이잖아요. 지금 그때 부츠 지금 제가 찾고 있는데 지금 이게 웬 말이냐 해서 되게 고민하고 있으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이거 올해 신상이어서 지금 이제 구매하실 수 있으면 계속 신기 좋을 거예요. 또 그 한마디에 또 이렇게 해갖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 지금 딱 이 모델은 이 사이즈로 딱 한 개 남아 있었어요. 물론 제가 구매 대행을 알아봤더니 제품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구매 대행은 그분들이 미리 다 사서 확보해 두셨나 봐. 환불 및 교환을 또 온라인으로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이런 것들이 나와 있네요. 이런 거. 이렇게 거의 싸져 있고. 또 요렇게 또 꽁꽁 싸매놨네. 아! 완전 눈부심. 완전 예쁨. 여러분 이거 잘 보이세요? 완전 귀엽죠? 정식 명칭은 선베스 뮬이었어요. 선베스 뮬. 근데 어떻게 보면 슬리퍼 같기도 한데 양말 신고 이렇게 그냥 샌들처럼 이렇게 원피스에도 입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 물에 그냥 막 들어가도 돼요. 이게 다 밑에도 고무 재질이고 고무 재질이고 바닥은 요렇게. 물건이 없을만 하다. <laughs> 가격 궁금하시죠? 한국의 공식 가격은 67만 원.
사이즈 제가 38 신어야 되는데 슬리퍼니까 39 괜찮을 것 같고, 보이나요? 모노그램이 있긴 있는데 그냥 튀지 않고, 그리고 바닥은 뭐야? 유리 같잖아. <laughs> 그리고 무게감이 제가 화면으로 봤을 때는 좀 가벼울 수도 있겠다는데 역시 이게 가벼우면 이 가격을 하면 안 되잖아요. 무거워요. 왔다 갔다 이렇게 비 올 때 날릴 것 같진 않아. 그냥 각인으로 루비통 돼 있고 여기 버클 있고 사이즈 조절 3개 있는데 그렇게 큰 의미 없을 것 같아요. 발등까지 이렇게 깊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썩들썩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으로 확인이 됩니다. 일단 신어봐야지.
Forgive and remember, it's the only way to be when you're me.
사이즈 딱 맞네. 완전 깊숙이 들어와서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여름에 여러분 가죽은 비만 오면 그래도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다. 여러분 저 3구인데 저한테 거의 괜찮죠? 거의 딱 맞는 거라고 볼 수 있겠다. 어때요? 귀엽죠?
Grievous words stir up anger. Forgive and remember, it's the only way to be when you're me. In times like these. Forgive and remember, it's the only way to see what is real. To be free, to be free.